자, 오늘의 영상은 이전에 펄크라 지원 회피와 의현의 스킬 패링을 동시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 영상의 댓글을 살펴보면은 어떤 분이 댓글로 이런 내용을 달아주셨어요. 폼페이한테는 이게 안 들어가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대충 발동이 안 되는 게 예상이 가는 이유들은 있습니다만은 제가 폼페이로 테스트를 해본 게 아니라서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보고 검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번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사실 이미 답변은 영상을 올린 시점에 제가 고정 댓글을 달았는데 거기에 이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중간에 세 줄짜리로 요약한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길래 저런 정리가 되었는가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먼저 폼페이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스킬에 펄크라의 지원 회피와 의현의 스킬 패링이 동시에 들어가는 걸로 확인을 했고요. 내용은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할게. 먼지로 돌아가라.
너? 내가
허점 투성이군. 먼지로 돌아가라.
내 전문이지.
먼지로 돌아가라.
내 전문이지.
허점 투성이군.
근데 이거를 실전에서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어? 왜 내 스킬 패링은 빗나가지? 이런 경우가 아마 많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펄크라로 지원 회피를 하고 반인호, 의현까지 캐릭터의 교체가 이루어지면은 의현이 어디에서 나오는가를 살펴보면은 여기서 나와요. 그래서 젠레스 존제로의 교체 시스템을 조금 알아보면은 여기서 이전 캐릭터로 교체를 하면은 다음 캐릭터가 왼쪽에서 나오고요. 적과 중앙을 맞추고 다음 캐릭터, 그러니까 스페이스죠. 스페이스로 교체를 하면은 캐릭터가 오른쪽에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위치는 어디냐면은 적의 등 뒤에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를 알고 다음 내용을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의현이 스킬 패링을 쓸 때 적의 공격 방향과 의현의 공격 방향이 안 맞는 경우에는 스킬 패링이 발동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케이스는 발동을 안 하는 케이스고요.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개념인데? 라고 생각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hitbox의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경우로는 극한 지원 회피를 할 때 적의 시간이 느려지는데, 근데 문제는 적의 공격이 이미 발동을 했거나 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패링할 공격이 없어서 스킬 패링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유는 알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보완을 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은 의현이 일반 교체를 할 때 방향키를 살짝 누르면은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멈추거든요. 그 위치에서 스킬을 쓰면은 스킬 패링의 성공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교체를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적의 후면까지 돌아가 버려요. 방향키를 살짝이라도 눌러주시는 게 성공률이 조금 더 높아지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앞에서 말한 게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은 적에게 비비면은 스킬 패링의 성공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서로 판정의 영역이 겹쳐지기 때문에 스킬 패링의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원 회피 같은 경우는 피격 전이 아니라 적의 공격이 진행되는 와중에 아군의 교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응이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면은 의현이 패링을 칠 공격이 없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실제 플레이하는 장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가능하면은 화면의 자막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바람을 타고
사부님, 가끔은 이 제자도 나서게 해주세요.
내가 할게.
경맥
이노,
간사한
내가 할게.
기회다.
관통. 허점 투성이군.
사부님, 이곳은 제게 맡기고 좀 쉬세요.
허점 발견. 먼지로 돌아가라. 이노, 일단 시동. 관통. 허점 투성이군.
호나. 내 선물이지. 걱정. 내 선물이지. 호나. 먼지로 돌아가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킬 패링이 안 들어가는 이유와 대처 방법에 대해서 저 세 줄짜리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조금 풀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그럼 이런 내용을 이전 영상에 왜 안 나왔냐? 가뜩이나 지금도 영상 어렵다고 하는데 저런 내용이 들어가면은 영상이 더 어려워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생략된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약간 소과금으로 반인호랑 펄크라를 사용을 하면서 2.1 버전 캐릭터들까지 존버를 하시겠다 이런 분들은 한번 이런 플레이 방법들을 조금 연습을 해보시면은 의현의 성능이 더 올라가는 게 체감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